광안리 상거리 그 사람하고 그 바퀴벌레.
아, 박...
내가 창원에 그 중국인이었다 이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택제입니다. 자, 오늘은 가성비가 정말로 뛰어나다는 현지인 중식 코스 요리에 소주를 쭉쭉 하고 먹기 위해서 베프와 친한 형과 가고 있는 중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부산 동구 수정동에 위치한 북경입니다. 일반적인 동네 중국집 분위기에 실내 감상하시고요. 메뉴판입니다. 다양한 중국집 요리가 있는데 이 식당은 무조건 무조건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다는 일 인 이만 이천 원 실속 코스 요리 주문하겠습니다.
이거
자, 자, 코스 요리 먹는데 소주 참으면 안 되죠.
그래.
그래 포장해놓고 다시 다시 알고 채우고 있네.
난 좀.
먼저 첫 번째 선수 팔보채가 등장했습니다. 다양한 야채와 해산물이 보이는데 오, 양이 대화하며 한잔하기에 너무나 좋은 양이네요. 그리고 걸쭉한 소스가 매력적입니다.
아, 그래, 그래, 많이.
가게에서 먹는 건
음.
크, 팔보채의 내용물을 한 입, 두 입 먹어보고 저는 느꼈습니다. 아직 다섯 개의 메뉴가 남았는데 오늘 소주 끝도 없이 먹겠구나. 팔보채에 들어있는 새우와 오징어가 정말로 싱싱하네요. 그리고 걸쭉함이 강한 소스는 부드러움도 느껴지며 간이 짜거나 강하지 않아서 소주를 부르는 맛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수 양장피 등장. 다양한 야채와 고기와 새우, 중국 당면까지 보이네요. 아, 푸짐합니다, 푸짐해. 자, 겨자소스 당연히 듬뿍 뿌려주고요.
우리 숟가락 세 개 다 모이겠는데요? <laughs>
아, 그래. 맛있으니까 두.
자.
그래서 내가 친구들 그 뭐고 그 삼초상 할래 몰라 했었거든.
음.
근데
양장피를 한 입 먹어보고 저는 또 느꼈습니다. 오늘 네 발로 기어 나가겠구나. 크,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야채는 신선하고 고기도 잡내 없고 새우도 싱싱해서 쫄깃한 중국 당면과 함께 먹으니 입안이 너무나 풍요롭습니다. 아, 진짜 양도 가격 대비 딱 세 명이서 먹을 수 있을 만큼 나오니까 음식 가지고 눈치 싸움 안 해도 되니까 너무 좋네요. 아, 왠지 이 팔보채에다가 밥을 비벼 먹으면 너무나 맛있을 것 같아서 비볐습니다.
한 숟갈만 더. 하다 온나?
내가 창원에서 그
같이, 같이.
중국인이었다 이가. 그래갖고
크, 역시는 역시입니다. 오늘 진짜 입도 호강하고 간도 호강하네요. 음, 간은 호강이 아닌가. 크, 그리고 사장님께서 소주를 많이 많이 먹으라고 짬뽕 국물까지 주셨는데
아 근데 다 됐다고 해갖고 가서 검사할 때 재밌겠다.
그때 여름에
짬뽕 국물의 맛은 적당한 감칠맛과 시원함이 굉장히 매력적인 짬뽕 국물이라서 소주 계속 계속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선수 만인의 연인 탕수육 등장. 저한테는 부먹이라 아쉽지만 그만큼 뭐 튀김에 자신 있다는 뜻이겠죠. 고기 두께도 식감을 제대로 느낄 것 같은 느낌의 두께죠.
딱 놓고 보면 능력 좋다고 생각하는데 탁월한 일났어 오늘 아침에 일났던 그 역주행 상태에서 그렇게 해버리면 안, 그런 건 안 되지.
개인 플레이로 보면
아, 탕수육을 한 입 먹어보고 저는 또 또 느꼈습니다. 오늘 집에 가면 정신을 잃은 상태겠구나. 탕수육의 맛은 겉튀김은 바삭함은 적당하고 고기 잡내도 없고 소스 간이 강하지 않아서 계속 퍼묵 때릴 수 있는 맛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선수 해물 깐풍이 나왔습니다. 원래 깐풍은 닭고기를 튀겨서 만드는데 이 식당 해물 깐풍은 새우, 버섯, 오징어 등등을 튀겨 만들었네요.
가정
그 제대로는 아니고 그래도
아, 해물 깐풍의 맛은 소스의 새콤한 맛과 달콤한 맛이 강한데 튀김이 너무나 부드러워서 소스와 정말 잘 어울리네요. 사실 이거 하나만 있어도 소주 한 병은 그냥 비우죠. 진짜 오늘 너무 잘 왔습니다. 같이 온 베프와 행님도 오늘 이곳에 데리고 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계속 고맙다고 하네요. 하, 만족스럽습니다. 자, 멈추지 맙시다. 다섯 번째 선수 난자완스 등장. 이야, 사장님께서 싸우지 말라고 하나씩 주셨네요. 센스 있게 걸쭉한 소스까지 감사합니다.
이거 이제 다 나왔나 이제?
어, 그래갖고 내가 요즘 그렇게 난리라.
으, 너무 맛있어. 난자완스는 당연히 직접 수제로 만들었고요. 잡내 없이 잘 씹히고 고소함 한가득이라서 걸쭉한 소스하고 같이 먹어주니까 환상의 궁합입니다. 아, 진짜 안주 때문에 마셔도 마셔도 취하지가 않네요. 어, 계속 먹읍시다 오늘. 자, 드디어 마지막 선수입니다. 소스가 물기가 좋고 야채와 고기를 잘게 썰어서 만든 거 보니 간짜장 느낌이죠. 아, 배가 너무나 부르지만 크, 이 간짜장이 또 소주 안주로 너무나 좋은 거 알고 계시죠?
했었으면 캡사이신 좀 먹고 베트남 좀이고 향후에 대명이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겠나.
자, 바로 한 입 땡겨봤는데요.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느낌 좋아. 물기가 없는 스타일에 잘게 썰은 양파와 고기가 들어있어 먹기가 너무나 편하고요. 간은 자극적이지 않고 고소한 맛이 확 느껴집니다. 춘장의 진하디 진한 맛은 적당해서 너무 좋네요. 아, 이것도 그냥 소주 안주입니다. 자, 오늘 삼십사 년 된 학교 가족분들이 운영하는 식당에 와서 팔보채, 양장피, 탕수육, 짬뽕국물, 해물깐풍, 난자완스, 간짜장과 함께 소주를 너무나 잘 먹었고요. 진짜 중식과 소주 좋아하는 친구들 데리고 오면 엄청 만족스러운 술자리가 될 겁니다. 저는 그냥 어떤 메뉴가 뭐 맛있었다 이런 말 안 하겠습니다. 진심 다 좋았어요. 맨날 짜장면 짬뽕만 먹다가 이렇게 다양한 가성비가 뛰어난 중식 요리류 메뉴를 먹으니 행복합니다. 사장님 오늘도 따뜻한 한 끼 잘 먹었고요. 항상 힘내십시오. 기도할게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사랑합니다.